오, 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요, 바로바로 미하라 테스트 한번 해볼 건데요. 미하라 테스트 하기 앞서서 미리 내용 앞으로 가져왔습니다. 미하라 좋음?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좋은가 나쁜가? 일단은 간단하게 조금 말씀드리면 좋습니다. 충분히 좋고요. 라피 레드후드와 흑련 그 사이 어딘가로 좋습니다. 지금 순수 딜량 자체로는 그렇고요. 그러면은 뽑아요 말아요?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무조건 무조건 뽑으십시오. 이런 거 이벤트 오버스펙 이런 거 있을 때 꼭 뽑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솔로 레이드가 장렬일 거기 때문에 솔로 레이드 포기할 거면 그냥 미하라 뽑지 마십시오. 근데 솔로 레이드 난 관심 있어 할 거야 라고 하면 미하라 무조건 뽑아야 되고 돌파까지 가져가면 좋겠죠. 그리고 돌파 무조건 그 질문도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명함만 뽑아요? 돌파만, 돌파까지 풀돌 해줘야 돼요? 코강 해줘야 돼요? 근데 그거는 좀 자유의 영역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명함으로도 충분히 쓸 법 할 거고 돌파를 하면은 더 성능이 좋을 거고요. 본인이 여유 되는 형편 안에서 유월달이 이제 스텔라 블레이드 이제 콜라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화 지금 다 쓰는 것보다 골티 정도는 조금 남기면서 안전하게, 스텔라 블레이드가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에반게리온처럼 너무 좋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 유의하시면서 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테스트 영상 보러 가시죠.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요 한번 미하라 본딩 체인 오늘 나왔거든요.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한번 성능 테스트 해볼 겁니다. 일단은 신데렐라를 꺾을 수 있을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 리타를 좀 박아놓은 이유는요, 어, 리타에 대해서 리타를 외늠할 수도 있는데
파티하러 가자꾸나.
기존에 했던 데미지 그 양이 있기 때문에 일단 리타 한번 써가지고 좀 보려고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조용히 깊게 속박시켜줘.
와우.
제가 앞장설 테니
<laughs> 도라맨. 아, 진짜 이러면 풀돌 하고 싶긴 하지.
모두 공격하세요.
니케 어때? 업데이트 자체가 없었는데 오늘은?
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음.
방금 맞은 거 기분 좋았어.
헐뜯으냐냐?
와, 사슬 봐. 개간지다. 일단은 한번 봅시다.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얼마나 딜이 나오는지 한번 테스팅 좀 해보고. 미하라 과연
그만 했거라.
조금만 기다려줘.
이젠 헬멧도 없느니라.
뉴비들이 썼을 때 좋을까? 그러니까 이게 보스용으로 좋은 게 있고 이게 스테이지용으로 좋은 친구들도 있고
나이 먹고 싸우려니 힘들구나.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막 갈리다 보니까. 아, 미하라?
점점 흥분되는걸?
아, 모르겠다. 아, 근데 이게 사슬 낫이, 이 바늘이 저 사슬 낫인가 보다.
고아노니 여고생의 진짜 크라운
아,
실력을 발휘해볼까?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미치긴 했다.
지속 데미지 증가가 일단 많이 들어가기도 해서. 근데 그거 아셔야 됩니다. 신데렐라가 뒷버스트이기 때문에 버스트 한 번을 덜 쓴다는 거. 음, 그거 중요합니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그래도 신데렐라랑 비슷하다면 어, 아무래도 음, 미하라가 조금 더 떨어지는 거긴 하겠죠.
꿇으리라.
보자 보자. 얘가 어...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근데 일단은 그냥 딱 보는 입장으로서 일단은 뭐 조금 예상해보면요. 그러니까 라후랑 그 흑련 그 중간 어디지 않을까?
방금 맞은 거 기분 좋았어.
뭔가 느낌상 그래. 라후와 흑련 그 중간에 그 어딘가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거, 그 교차점에서 뭔가 만날 것 같은데 보자 보자. 근데 이 사슬, 아 저게 잠깐만, 아 조금 궁금하다. 저게 포획사슬인 거지? 이게 포획사슬인 거잖아, 그쵸? 그리고 지정된 타이밍 무작위 적들에게 이게 엄청 빨리 소모가 되네? 포획사슬 개수가 엄청 빨리 소모가 되고 이 사슬 감기 중첩량이 아 모르겠다. 이건 적한테 뜨는 것 같고 이게 중첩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잘 모, 모르겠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공격하세요.
음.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그렇죠. 뭐 따로 뭐 보이는 건 없지.
윤희, 조금만 기다려줘.
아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조금 보여드리면요. 이번에 조작이었나? 아 편의. 이번에 편의에 최소 발사 횟수 보정이라는 이 기능이 생겼거든요. 이번에 사월 이십삼일 업데이트였나? 사월 이십이일이었... 아 맞나? 사월 이십사일 업데이트 그때 생겼는데, 그때 지금까지는 그 머신 건 이제 프레임 프레임에 따라서 데미지가 달라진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거를 최대한 보정해주는 기능이라고 하니까 쓰실 분들은 조금 어, 유의사항 잘 읽어보시고 한번 써보는 거 추천드리긴 합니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가장 아름다운 시간.
어...
꿇으리라.
과연 미하라가, 와 근데 미하라 모델링 지리긴 한다.
이놈 그만할 거라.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다 함께 즐기는 거야.
와,
모두 무릎 꿇으리라.
확실히 미하라 이번에 또 조금 더 관심이 있었던 게 맞는 것 같아. 아, 근데 데미지는 이십억을 못 넘네요. 뭐 리타의 한계인가? 뭐 세이렌스면 조금 다를 수도 있긴 한데 리타의 한계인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의 야외 수업은 여기까지.
아, 분명히 내가 말했죠. 내가 말했지. 미하라보다, 아 미하라래. 신데렐라보다 오히려 버스트를 더 쓰는데도 딜이 부족하다? 진짜 최고 존엄 신데렐라다. 미쳤어 미쳤어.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테스트 해. 어, 첫 번째 덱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두 번째 덱 가봅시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두 번째 덱입니다. 흑련. 이제 제 예상으로는 흑련과 라후 그 중간 어딘가에서 놀 것 같은 그 느낌인데 한번 그 예, 예상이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구. 아, 그리고 여러분들 뭐 영상 보시면서 뭐 항상 아시겠지만 사백 레벨 고정입니다. 저희는 뭐 모든 캐릭터 사백 레벨 고정 해놓기 때문에 뭐 스탯 차이 나는 거 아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뭐 돌파 차이 나는 거 아님? 뭐 스킬 차이 뭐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아 그냥 얘가 얘네 순수 딜이구나, 그냥 이렇게 썼을 때 순수 딜량이 이 정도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overload나 이런 거 끼면 이제 스탯 이제 성능이 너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최대한 기본 기본에 맞춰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근데 흑련이
고아노니 일격의 대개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과연 흑련을 따위 탈까? 그래도 머신건 수저라. 음, 나름 미하라가 그렇게 해도 나름 머신건 수저고 얘가.
점점 흥분되니까.
고아노니
그리고 심지어 지금 옆에 나가가 있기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라볼까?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때문에 사실 딜을 더 잘 넣어야 되는 게 맞아요. 코어 히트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무조건 미하라한테 이득인 상황인데
방금 맞은 거 기분 좋아하시다.
흑련한테 따위 당하면 안 되긴 해.
고아노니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아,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발라볼까?
라후보다 안 좋으면 어떡하지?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근데 느... 아, 근데 아무리 봐도 얘는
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저게 아닌 것 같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 함께 즐기는 거야.
스테이지 전용이 아닌 것 같아. 아, 스테이지용이 아닌 것 같아. 그냥 보스용인 것 같아 얘는.
아닌가?
응, 나이 먹고 싸우려니 힘들구나.
아, 모르겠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다 함께 즐기는 거야.
오히려 스테이지에서 쓸만한가?
무릎 꿇으리라.
스테이지는 진짜 모르겠다. 얘는 스테이지에서 써봐야지 알 것 같은데 일단 감은 좀 안 오긴 하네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윤희, 응, 나이 먹고
조금만 기다려줘.
사실 뉴비들한테는 그게 더 중요한데
싸우려니 힘들구나.
고아노니
스테이지에서 과연 쓸만한가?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어, 뭔,
발휘해볼까?
모두 무릎 꿇으리라.
뭔지 알지? 그래서 얘 스테이지에서 좋음?
점점 흥분되는걸?
안 좋음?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하드에서는 쓸만할까나?
고아노니
다 함께
머신건이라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즐기는 거야.
좀 빡셀 것 같기도 하고. 머신건이 overload 맞췄을 때 고점은 높은데 그 전에는 조금 성능이 떨어지는 모습이 너무 심하게 보여서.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아, 뭐야, 흑련보다, 아, 흑련이랑 동급이네. 아, 이쯤 되면은 어, 흑련이 버스트 한 번 덜 썼다고 생각하면요, 어, 흑련이랑 거의 동급 정도 나오겠네요. 일단 오케이, 일단 오케이. 어, 여기까지 두 번째 테스트입니다. 이제 세 번째 한번 라후 한번 테스트 보러 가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요 한번 세 번째 라피 레드후드 테스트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이랬는데 라후랑 라후랑 저거 되면 어떡해? 똑같으면 어떡해? 아씨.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이놈, 그만할 거라. 이젠 헤맬도 없느니라.
아, 이 결국엔 아, 저 나가의 저거가 나가의 코어 히트가 미하라한테만 적용되는 게
고아노니
다 함께
아니고 라후한테도 같이 적용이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즐기는 거야.
되기 때문에 라후가 충분히 딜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어서 한번 판 깔아놓고 한번 봅시다.
모두 무릎 꿇으리라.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
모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근데 미하라 조금 종잡을 수가 없네. 뭐지?
아니 내가 첫 번째, 두 번째 거 지금 데미지 조금 봤거든요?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
조금 종잡을 수가 없는 게 데미지 차이가 너무 큰데?
모두 무릎 꿇으리라.
왜 그렇게 크지? 이번에 세 번째 거까지 한번 봐야 될 거, 봐야지 알 것 같아요.
잘 살아보겠어.
이게 지속 데미지라 그런가?
음, 나이 먹고 싸우려니 힘들구나.
아닌데 아무리 그래도 같은 환경에서 테스트를 하면은 비슷한 데미지가 나오는 게 정상인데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
버퍼가 바뀐 것도 아니고 딜러만 바뀌었는데도 많이 바뀌어서 지금 다 같이 보면은 조금 더 테스트를 돌려봐야 될 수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음, 지금 원래 조금만 돌릴라 했는데 이러면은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머리가
고아노니 목표 전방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사격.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이러면은 조금 더 해볼만 해봐야 할 수도 있겠네요.
윤희, 조금만 기다려줘.
이놈 그만할 거라.
일단은 십일억.
이젠 헬멧도 없느니라.
고아노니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라후가 딜을
비달을.
발휘해볼까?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잘 넣지 않을까? 그래도 라후인데, 어 그래도 라후인데 설마 딜을 못 넣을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음, 나이 먹고 싸우려니 힘들구나.
아 모르겠다. 근데 뭔가 미하라 머신건 이거가 총은 진짜 멋있는데 진짜 멋있거든?
고아노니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조금 짜친다.
모두 무릎 꿇으리라.
뭔가 이게 살짝 총구 튀어나오는 거 보면은 살짝 짜치긴 하네. 그냥 총구 안 보일 때가 제일 멋있긴 하네.
방금 맞은 거 기분 좋아.
와 근데 저 사슬, 사슬낙 거는 거, 사슬낙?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저거 이름을 뭐라 해야 돼? 계속 기억이 안 난다. 어, 저거 거는 거가 조금 깐, 깐지긴 하다.
점점 흥분되는걸?
뭐 때문에 이렇게 머리가 어떠냐?
이십억을 넘었네요? 그럼 흑련보단 일단 딜을 잘 넣었다는 건데, 오?
보기 좋게 승리했느니라.
라후 턱에도 못 비비는데 이거 뭐냐? 잠깐만. 아니 지금 보면은 라후, 아니 근데 충분히 딜을 잘 넣는 거긴 해요. 칠억 삼천 정도를 뽑는 거는 일단은 딜을 잘 넣는 거긴 한데, 아, 잘 모르겠다. 일단은 여기서 리타 빼고 한번 세이렌까지 한번 봅시다. 이번에 나온 세이렌으로 해서 머신건 조합 한번 봅시다. 자, 이번에는 세이렌 넣을 겁니다, 여러분. 버쿨 괜찮겠지? 아무튼 가봅시다. 아, 너무 미하라를 초장에 고평가를 해버렸나? 뭔가 기대, 기대컨이 너무 컸나? 근데 오히려 제가 크로스트가 없어서 그렇지 크러스트랑 같이 쓰면은 또 좋을 수도 있어.
내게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
이 지속 데미지 버프나 이런 거가 또 있는 친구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썼을 때 더 좋은 효과를 낼 수도 있지 않을까?
모두 무릎 꿇으리라. 방금 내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암, 암튼 그럼. 그리고 머신건은 사실 지금 이 테스트장에서 하는 게 고점이 아닙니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어, 그것도 어느 정도 알아두셔야 돼요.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그냥 overload 다 때려 박으면, 그러니까 무조건 장탄 받고 공증 받고 이러면은 세지기 때문에 일단 장탄만 박아도 그 딜량 자체가 엄청 느는 거는 그 팩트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어, 여기 사격장 자체에서는 내려치기 하는 게 맞기는 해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지금 올려치기가 아니라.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근데 결국에는 라후도 같은 입장이야. 음.
유니, 조금만 기다려줘.
테스트하는 거 보면은 결국에는 다 같은 장비, 다 같은 스킬 레벨, 다 같은 코어 돌파로 하는 거기 때문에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예고생의 진짜 실력을
같은
비달에
발휘해볼까?
입장에서 하는데 데미지가
모두 무릎 꿇으리라.
라후가 버스트를 한 번 덜 쓰는데도 저 정도면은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다 함께 즐기는 거야.
진짜 크러스트랑 같이 가야 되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어... 아, 크러스트 있으면 테스트 해보면 좋을 텐데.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크러스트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근데 뭐 어쨌든 지금 상위 거의 탑 쓰리 애들이랑 비교를 하는 건데도 비슷하든지 높, 높든지 이래버리니까 솔직히 약한 건 아니에요.
고아노니
다 함께
약한 건 아니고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즐기는 거야.
얘도 엄청 센 거예요. 미하라도 센 건데 뭔가 그 라후의 이상급을 보여주지 않을까? 라고 기대를 했던 내가 조금 실망하는 것 뿐이지, 그렇게 막, 아, 얘 쓰레기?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얘 쓰레기 정도인가? 그 정도 아니에요, 여러분.
점점 흥분되는걸?
어, 내 반응 보고 조금 오해할까봐. 그러니까 나는 내 기대치에 못 미쳐서 그냥 실망하는 것뿐 미하라가 안 좋은 게 아닙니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또 머신건이기 때문에 진짜 쏘다가 예열 됐다 싶으면은 끊는 게 너무 짜쳐. 쩔수야 쩔수. 오케이, 여기까지 한 오억 정도 더 올, 아, 오, 어, 오억 정도 더 오르긴 했는데, 음, 근데 뭐 사실 저걸 쓴다고 뭐 크게 다른 건 없네요.
벌써 끝났어? 아쉽네.
어, 오히려 세이렌 쓴다고 뭐 크게 달라질 건 없네. 오케이, 일단은 뭐 테스트 여기까지 좀 해보고요. 한번 딜표 같이 보도록 하죠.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요 한번 딜표 같이 볼 건데, 일단 첫 번째 덱. 자, 첫 번째 덱 같은 경우는 뭐 크라운 리타, 미하라, 신데렐라, 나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좀 사실 미하라한테 좀 유리한 판을 깔아준 거긴 해요. 신데렐라 같은 경우도 뭐 어차피 스킬 데미지 딜러고, 그래서 뭐 코어 히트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데, 미하라한테 그냥 너 딜 넣어, 네가 한번 고점 찍어봐 하고 살짝 판 깔아준 건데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육억 칠천 정도 나와서 조금 낮게 나왔는데, 이게 원인이 뭘까 지금 잠깐 생각해 봤는데, 아무래도 첫 번째 판에 제가 조금 이에스씨 누르면서 스킬 보고 버프 보고 이런 거 좀 보다 보니까 거기서의 조금 차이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지금 너무 딜이 너무 낮게 나왔어. 옆에 거 보면은 칠억 육천인데도 불구하고 좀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좀 그런 원인이지 않을까. 어쨌든 그러나 저러나 신데렐라는 못 이기는 것은 팩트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덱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덱, 뭐 덱 상태는 거의 비슷하고요. 신데렐라에서 흑련으로만 바꿨습니다. 흑련도 육억 칠천 정도 넣고 미하라 칠억 육천. 근데 거의 미하라 봤을 때 한 칠억 삼천에서 육천 이 사이가 정배인 것 같아요. 그냥 순수하게 봤을 때. 그래서 그냥 미하라는 흑련을 따이테따 도르, 그냥 흑련, 흑련 위다 라고 조금 생각하면 되는데, 어디까지나 그냥 단일 보스 기준이고요. 어, 오, no overload, no 큐브작 뭐 이런 걸로 봤을 때 기준인 거고, 뭐 overload 하고 이러면 조금 달라지겠죠. 그래도 기본 딜량 자체는 미하라가 조금 더 높은 게 맞다 정도로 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머신건 수저끼리 조금 붙여봤습니다. 같은 머신건 이제 미하라랑 라피, 레드후드를 조금 붙여봤는데 조금 초반에 근들갑 떨었죠. 어? 라후와 흑련 그 사이 어디지 않을까 했었는데, 사실 나는 그걸 말하면서도 라후보다 조금 더 높지 않을까? 라후보다 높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냥 딱 처음에 말한 게 맞다. 흑련과 라후의 그 사이, 딱 그 중간에 들어가는 캐릭터가 맞다, 미하라 정도는. 여기 보면 한 칠억 삼천 정도 넣었는데 라후는 한 팔억 칠천. 오히려 버프 덜 썼다고 생각하면은 구억도 찍을 수 있었기 때문에 낮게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후한테는 따이시다! 바로 따이 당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네 번째 거, 솔직히 그냥 저는 이게 궁금해서요. 세이렌과 이 리틀 머메이드, 미하라, 라후, 크라운 이렇게 썼을 때 과연 어떨지 사실 저번부터 궁금했었기 때문에 그냥 저의 순수 궁금증으로 봤는데, 사실 조금 이 정도라고 싶을 정도로 리틀 머메이드가 딜을 잘 넣었어요. 사억 구천을 넣었기 때문에 말도 안 되게 딜을 잘 넣었고, 미하라 본딩 체인을 보면은 한 오천 정도 늘어난 걸 볼 수 있는데 이 오천 아, 솔직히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냥 리틀 머메이드 썼을 땐 비슷비슷한 것 같아. 미하라가 크게 이득을 보는 구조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라피 레드우드는 딜이 뻥튀기가 조금 됐어요. 한 거의 한 칠천 정도 올라갔는데 라후 정도면 이득을 많이 봤는데 미하라는 그 격차가 좀 크, 커가지고 한 오천? 오천에서 한 이천 정도 올라간 거라 솔직히 나는 잘 모르겠어. 미하라랑 리틀 머메이드랑은 잘 안 맞는 것 같고, 리틀 머메이드는 그냥 깡 공격 캐릭터 이런 애들이랑 훨씬 더 잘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미하라를 뽑아봐라. 이거 궁금하실 텐데 여러분 뭐 테스트하면서도 말했지만 좋은 캐릭터입니다. 꼭 뽑으십시오. <laughs> 꼭 뽑으십시오. 어, 진짜 무조건 뽑아야 돼요. 이거 안 뽑잖아? 나중에 wishlist 넣어서 가져가려고 하면 힘듭니다. 골티라도, 골티로라도 가져가십시오. 무조건이야. 이건 성능캐기 때문에 여러분 무조건이에요. 어, 요 정도로 정리를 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번 영상은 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룽.